그래. 아, 어이구.
또. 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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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절.
앉아.
반절. 네.
야, 오늘 잘 채워가졌네.
아, 잘했어. 오, 오이구.
홍수에서 돌려. 일어나가지고.
됐어,
일어나.
됐어.
돌려, 이거.
그래, 됐어.
앞에서 돌려야지, 이거.
아, 이거 갖다 놔.
자, 여기, 저기.
가서, 아.
절해, 이제 절해.
이제 잘해, 잘해.
걸으려고 안 돼.
야, 차려, 야, 차려, 하고, 절, 절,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엎어져. 이제 공기가 엎어져.
하나 더.
엎어져. 아이고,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서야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
한번 두 번, 세 번 해야지, 두 번.
아이고, 다리.
일어나고. 반절, 반절.
앉아.
오케이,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모래가 돌이 아니고 모래는
모래지. 땡땡땡땡땡.
하나가 몇 개월이지?
5개월? 5, 6개월 됐는데. 이제야 잘 계단이지?
그랬나 보다, 내가.
너무 아침에
카메라 이쪽으로 있어요.
메모리가 찼대, 이거. 메모리가 차가 안 시킨대. 왜 이따 찼대, 가게?
어!
돌아다니네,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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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몰랐다, 몰랐다. 오늘 눈 오네.
그런데?
네, 일단 눈 온다 그랬어요. 눈 나비야. 아, 양말 벗으면 한번 봤을 때.
때려, 때려.
나 옷 입고 올게.
어!
아이고, 엄마.
야!
흘러, 저기 있잖아.
줄.
거꾸로 타, 거꾸로. 지야, 이거는 알잖아.
지가 담가, 지가 담가, 이제. 어? 어이.
아니, 연맹 가야지, 연맹.
차렷, 차렷. 누나 했잖아, 차렷.
너 일로 와.
차렷.
현명이 가르쳐줘, 어떻게 하는 거야.
차렷.
예.
열정샷. 열정샷. 차렷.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해봐.
해봐.
가르쳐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제 경매인가?
어이구.
아.
어, 그래.
이제 일어나야지.
따라왔다.
야, 현명이, 야, 아이고.
이거 고맙습니다.
이야, 고맙습니다.
한 소리도 말하잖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자, 너가 줘, 너가 줘.
뽀뽀해야지, 이제 뽀뽀.
고맙습니다.
뽀뽀 한번 해줘.
지갑이야, 쟤 대단해.
뽀뽀 한번 해줘. 끊어준다.
두 번 집어넣어놔.
고맙습니다. 뽀뽀하는 거야, 뽀뽀 한번 해.
뽀뽀해줘야 돼.
아이고, 비슷하다, 비슷하다.
또 집어넣어, 또 집어넣어.
야, 아, 그래.
야, 현명이도.
아, 그래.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내년엔 좀 하겠네.
야, 용돈. 현명이 용돈.
야.
용돈.
오빠가 사준 지갑 있잖아.
야, 엄마 갖다 줘, 빨리.
해야지.
바로 엄마 찢어져, 찢어져.
네모난 거?
얘가 엄마 갖다 줘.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뽀뽀. 뽀뽀해야지. 이게, 이거 줬잖아. 할아버지 이거 줬잖아. 이거 뽀뽀하는 거야. 뽀뽀하는 거야, 여기.
또 마셔, 또 마셔.
뽀뽀. 야, 무지 비싸.
아, 모르겠어.
뽀뽀. 뽀뽀.
큰아빠만 이러네. 됐어, 싫어.
뽀뽀. 뽀뽀. 이걸로 깎아서 저, 아니, 뽀뽀한다?
싫어. 됐어.
뽀뽀한다?
됐어, 서울이 저기 해줘.
뽀뽀한다?
경례도 해.
해줘. 어?
어?
경례 시집 가기 전에 받아야지.
맞아, 경연이 안 했잖아.
너네 빨리 시가기 전에 또 절대 시간하지 말고.
너 해야지. 어?
서희도 해야지.
뭐?
서희.
누구?
잘 했어.
했어.
이거 못 쳤어.
이모, 이모.
응, 알았어. 아, 고맙다.
그거 물 좀 다 먹어.
응.
물 담아서 콜라병으로 하나 올해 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 먹는 거.
아, 땡지 말고.
콜라병으로 하나.
맨날 맨날 생이냐?
언제 속 안 생겼어?
현명아.
자다 일어나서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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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다행이네요.
아니, 안 되네. 이제 비눗물이 없네.
지야, 너도 하얀 눈 위에 구두 발자국 한번 해보자. 준비. 짱. 걸음마? 걸음마. 발자국 한번 당겨보자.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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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사람이라고 발자국.
두 손으로, 두 손 딸고, 갖고.
그렇지.
하나, 5초.
그렇지.
진짜 봄이다. 어휴.
오!
자,
하나, 좋다. 좋다. 아이고.
아이고.
설해.
됐어. 아이고. 됐어.
자, 설해.
이쪽으로. 여기, 여기, 하나,
저기 할아버지 할머니 옳지.
세 배.
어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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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아이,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머리 쑥 숙이고.
일어나고, 일어나고.
또 한 번 더.
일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이, 잘한다.
일어나고, 한 번, 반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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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절.
한 번.
할아버지, 할머니.
오케이.
알겠지? 여기 할아버지하고 할머니하고 여기 계시는 거야.
잘했어요. 아, 진짜 할아버지 좋아하겠다. 응? 우리 저, 정산도 와갖고, 응?
자, 됐어.
저까지 다 하고, 응?
많이 해놨네. 밖으로, 밖으로. 우, 우. 이현명. 누나, 오, 누나가 잡는다. 와, 와,
동생, 아들.
와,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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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빨리 가자, 이제. 이제 누나 줘, 이제.
안 좋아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laughs> 엉덩이 두 개가 짱 났네.
다시 와봐, 다시 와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좀 네가 크잖아.
아이고. 할머니가 너.
재미없어?
<laughs> 재밌어? 재밌다 그래.
이제 손 시렵지?